테스형, 정치가 왜 이래? 나훈아는 교활, 비굴, 노예, 막말, 김갑수의 최후. 탄핵 정국으로 어수선한 대한민국, 나훈아의 정치 발언 여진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나훈아 및 7, 80대의 또래 노인은 교활하고 비굴하고 노예 근성이 있다는 취지로 평론한 김갑수의 막말에다가 나훈아는 노인인가 어른인가라는 논쟁까지 더해져 정치계와 연예계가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지난 12일 은퇴 무대에서 나훈아는 현 시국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거침없이 쏟아내 정치 논쟁의 한복판에 뛰어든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트로트 가왕의 은퇴 공연이 정치적 공방 탓에 그의 기념비적 음악 인생 58년의 가요사적 의미가 퇴색됐습니다. 그는 이런 논란을 감수하면서까지 우리에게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왼쪽 오른쪽을 싸잡아 비난하며 해당 발언이 화제가 되자 정치권, 특히 야권 인사들을 중심으로 SNS에 잇따라 비판적 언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왼쪽이 잘한 게 없으니 비상계엄도 그냥 넘어가자는 건가? 양비론으로 물타기하고 사회 혼란을 부추길 일이 아니다 등 나훈아는 결국 여야 모두를 겨냥해 국민에게 책임을 지는 정치, 국민 통합과 화합의 정치를 촉구하는 메시지를 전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나훈아는 탄핵 정국 등으로 대중이 광장에 모여 데모하고 경제가 어려워지고 하는 등의 사회적 비용은 모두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못했기 때문이라고 판단하고 여야를 싸잡아 비판했습니다. 대중 가수로서 응당할 만한 말을 했을 뿐인데 일부 정치인들이나 평론가들이 너무 민감하게 반응했다는 지적입니다. 나훈아는 이번 은퇴 무대만이 아니었습니다. 나훈아는 지난 2020년 9월 추석 비대면 콘서트에서도 정치적 발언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당시 그는 코로나19로 인해 사회적 혼란이 극심했던 시기에 KBS ETV를 통해 방송된 2020 한가위 대기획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공연에서 왕이나 대통령이 국민 때문에 목숨 걸었다는 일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나라를 지킨 것은 보통의 우리 국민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그는 정치적 의도를 부인하며 코로나19로 지친 국민을 향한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때 그는 신곡 테스형을 불렀는데 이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를 테스형이라고 부르며 세상은 왜 이래, 사랑은 또 왜 이래 라고 푸념하는 곡으로 세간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노래는 플라톤 형, 마르크스 형 등의 패러디가 등장하는 등 밈, 다시 말해 모방과 복제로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콘텐츠로 당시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를 모았습니다. 나훈아는 2020년이나 지금이나 그의 정치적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일관되게 그는 국민 중심의 가치관을 강조했습니다. 국민이 권력에 종속돼 정치인에게 휘둘리지 말고 주권자로서 자신의 정치적 위치를 자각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정치인이 국민을 무섭게 여기도록 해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또 정치인은 자신의 권력욕을 채우기 위해 국민을 갈라치기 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작금의 어지러운 정치 상황을 나름의 통찰력으로 진단했습니다. 그는 노랫말로 테스 형, 정치가 왜 이래 라고 절규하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단순한 대중 가수를 넘어서 사회적 공감과 성찰의 계기를 제공하는 시대의 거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은퇴 공연에서조차 작별 인사를 넘어 국민과 정치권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는 늘 해왔던 방식대로 정치 발언을 한 것뿐인데 이번엔 일각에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을 보인 것 같습니다. 호랑이 같은 카리스마를 뿜어내던 가황도 은퇴 공연 말미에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무대에서 무릎을 꿇은 채 한평생 자신을 지지해준 팬들에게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가능케 만들어준 고객들에게 감사함을 전한 것인데요. 그의 이 행위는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정치인은 자신을 지지해준 국민을 나훈아가 보여준 것처럼 이렇게 존중해준 적이 있었던가. 정치인들은 국민들로부터 위임받아 정치를 하고 있는 것뿐인데 오늘날과 같이 정치를 잘못하여 지불하지 않아도 될 사회적 비용까지 국민 세금으로 지불해야 하는 세상을 그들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들은 국민들 앞에 고개를 숙이고 반성해도 모자랄 위인들입니다. 반성은커녕 일부 평론가들과 합세하여 나훈아 및 그와 비슷한 또래의 노년층을 향해 비열하고 비굴하다, 노예 근성이 있다는 등의 막말을 쏟아낸 것은 도가 지나친 처사라는 겁니다. 나훈아는 고별 공연 마지막 장면에서 무릎을 꿇고 자신의 고객들에게 감사한 퍼포먼스를 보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정치가 나훈아에게서 이런 점을 배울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봉직하는 정치인들은 진정으로 국민 앞에 사과하거나 감사함을 표현한 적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나훈아는 은퇴 무대에서 그동안 안 해본 것 해보고 안 먹어본 거 먹어보고 안 가본 데 가보려고 한다라면서 장 서는 날 막걸리와 빈대떡을 먹는 게 가장 하고 싶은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말대로 조만간 시골 장터에서 은발을 휘날리며 막걸리와 빈대떡을 먹는 자유로운 영혼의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런가 하면 연예인들이 정치적 이슈에 소환돼 곤욕을 치른 사례는 비단 나훈아뿐만이 아닙니다. 아이유는 지난달 13일 대통령 탄핵 촉구 집회에 참석하는 팬들을 위해 곳곳의 식당에 선결제를 해둔 바 있습니다. 당시 소속사 이담 엔터테인먼트는 추운 날씨에 응원봉을 들고 집회에 참석해 주변을 환히 밝히는 유해나 아이유 팬덤의 언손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지길 바라며 먹거리와 핫팩을 준비했다라고 공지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이 알려지자 여권 지지자들로 추정되는 네티즌들이 아이유와 모델 계약을 맺은 기업에 대한 불매운동에 나서고 심지어 아이유를 미국 중앙정보국에 신고하는 이들도 나타났습니다. 임영웅도 지난달 7일 SNS 설화에 휘말렸습니다. 탄핵 정국 속 임영웅이 개인 SNS에 반려견 생일 축하 글을 게시하자 한 누리꾼은 이 시국에 뭐하냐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에 임영웅은 뭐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 누리꾼은 위헌으로 계엄령 내린 대통령 탄핵을 두고 온 국민이 모여 있는데 목소리 내주는 건 바라지도 않지만 정말 무신경하다라는 비판에 임영웅은 제가 정치인인가요? 목소리를 왜 내요? 라고 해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연예인들의 정치색을 둘러싼 논쟁들은 과거부터 지속돼 왔습니다. 2023년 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는 일본 오염수 방류 비판 발언을 한 가수 김윤아와 관련해 연예인은 권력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발언을 정치권에서 하나하나 문제 삼는 건 바람직하지 못하다라고 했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입니다. 같은 목소리를 내지 않았다고 해서 비판을 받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다만 누구든 비판을 가할 때는 사실에 부합하는 내용이어야 하고 객관적이고 공정하며 인격 모독성 발언은 가급적 자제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문화평론가 김갑수는 임영웅을 질타한 데 이어 나훈아의 정치적 발언에 대해서도 작심 비판했는데 문제는 앞뒤가 맞지 않고 자의적 표현일 뿐이라는 데 있습니다. 김갑수는 나훈아 및 또래 노인들은 비열하고 자유민주주의가 밥을 먹여주지 않는다는 인식을 갖고 있으며 민주주의 체제를 굉장히 거추장스럽고 불편하고 사치스러운 것으로 생각한다는 취지로 노인 폄훼성 막말을 했습니다. 김갑수는 최근 임영웅을 비판했습니다. 임영웅의 침묵이 이어지자 김갑수는 계엄이 뭘 의미하는지 잘 모르는 것 같다며 민주공화정의 존립에 관한 문제다. 내가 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사람이라면 이럴 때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대체 언제 내가 직업인으로서 소리를 내느냐. 그들이 하고 싶은 노래를 부를 수 있고 노래에 검열이 없는 것은 민주공화정 덕분이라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을 향해 시민적 교양이 없다고도 했습니다.
알고 보니 김갑수 평론가는 과거 배우 박은빈이 제59회 백상예술대상 수상 소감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박은빈은 이 시상식에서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TV 부문 대상을 거머쥐었습니다. 김갑수는 거의 전 수상자들이 나와서 멘트의 8, 90%가 누구에게 감사하고 누구에게 감사하고다. 진심은 개인적으로 표현하면 안 될까라고 여러 수상자의 소감에 불만을 표했습니다. 이어 대단히 미안하지만 대상을 받은 박은빈 씨 울고불고 코 흘리면서라며 시상식이 아니라 정치인도 타인 앞에서 감정을 막 격발해선 안 된다라고 힘줘 말했습니다. 김갑수는 호명이 딱 되니까 테이블에서 무대에 나오기까지 30번 이상 절하면서 나온다라며 이게 무슨 예의냐라고 비난했습니다. 아울러 나와서 엉엉 울고 품격이라는 것도 있어야 한다. 18살도 아니고 30이나 먹었으면 송혜교 씨한테 좀 배우라, 우아한 모습을 이라고 TV 부문 최우수 연기상을 받은 배우 송혜교까지 입에 올렸습니다. 이에 시청자들은 김갑수의 막말을 지적했고 결국 김갑수는 자신의 잘못을 사과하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알고 보니 평론가 김갑수는 이번 나훈아뿐 아니라 임영웅, 박은빈 등에게도 잘못된 평론을 하여 여론의 뭇매를 맞은 인물로 확인됩니다. 김갑수는 나훈아 및 노인 폄훼 발언으로 야권에게 큰 누를 끼친 결과를 낳은 것 같습니다. 시청자들은 여러 번 잘못된 평론으로 논란을 낳은 김갑수의 최후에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나훈아 및 7, 80대 노인은 교활하고 비굴하며 노예 근성이 있다는 취지로 막말한 김갑수의 평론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창힐 TV였습니다.